안녕하세요. 상산노옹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. 그러니까 유비는 지금 귀를 쫑긋하게 하고 상산노옹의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춘추시대의 첫 번째 패자 제환공과 관중과 포숙아, 관포지교의 그 주인공들 관중과 포숙아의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. 그래 이제 그 제양공의 생신을 무사히 끝내고 그 튿날 새벽에 관중이는 공자 규를 모시고 그 어머니를 모시고 그 왕궁에 있던 그 신하들을 다 데리고 또 노나라에서 온 병사들의 그 호의를 받으면서 서쪽 국문을 지나는데 이 옥결을 보여주고 공자 규가, 그러니까 그 제양공하고 똑같은 거예요. 이 신물 옥결을 딱 보여주고서는 성문을 열게 합니다. 그리고서는 무사히 노나라로, 그러니까 아버님을 빌어 이렇게 이제 가는 건데, 그 관중이가 보름 전서부터 딱 계획에 의해서 준비한 거니까 무사히 탈출을 합니다. 그런데 이제 이 포숙아도 그 새벽에 공자 소백이를 모시고 그 어머니를 모시고 남문을 통해서 그 소백이 공자가 옥결을 딱 보여주면서 성문을 딱 열게 합니다. 그리고서는 거나라 병사들의 호의를 받으면서 거나라로 무사히 탈출을, 관중이의 계획에 의해서. 그 관중이는 이렇게 계획을 짜는데 아주 탁월합니다. 그 계획을 짜서 성공을 못할 때도 있지만은, 그런데 성공을 못하는 것이 또 그게 또 반전이 돼요. 더 좋은 일로 이렇게 됩니다. 그래 이제 이 규 공자는 노나라에서, 소백공자는 거나라에서 한 3년 정도를 지내게 돼요. 그런데 요때 이제 임치 왕궁에서는 어떻게 되느냐면, 이 공손무지가 이 사촌인데 요 제양공을 다 그 문란하게, 생활이 문란하도록 요렇게 그 간신이니까, 그리고 이제 본인이 이제 권력을 잡으려고 그 욕심을 내는 거예요. 사람 욕심이라는 것은 끝이 없으니까. 사람 욕심이라는 것은 그 여튼 끝이 없습니다, 이 욕심은. 그러니까 그 늙어서 이제 노욕이 나면은 그게 이제 어려운데, 그 우리도 지금 여기에서도 이제 여럿을 보잖아요. 그 욕심이라는 것이 그 권력을 잡으면은 또 요 저 환락에 조금 젊고 싶고 또 그런 저희가 있고, 그래 지금도 이제 그 지자체장이라든지 이 보면은 권력을 잡고 나서 그거 해가지고서는 그 자살도 하고 지금 옥에 들어가 있고. 아, 그런데 사람 욕심이라는 것은 이게 끝이 없는 거예요. 그 이제 관중과 포숙아는 이걸 알아요. 그 나중에 그 욕심을 자제하고 둘이는 우정을 영원히 이렇게 이제 갖게 되는데, 그 3년 정도 지나면서 공손무지가 그 제 양공을 제거를 합니다. 제거를 하고 권력을 딱 이렇게 이제 손에 넣으려고 아직 넣는데, 대부들이 볼 적에는 요 간신이에요, 완전히. 그러니까 대부들이 집에서 움직이들 않아요. 공손무지가 막 들어오시오, 왕궁으로 들어오시오 해도 안 들어가고, 그리고서는 이제 그 대부들끼리 단합해 가지고 요 공손무지를 죽입니다. 그러면서 이제 노나라의 규공자하고 거나라의 소백공자한테 그 사신을 띄워요. 자, 여기 이제 그 왕궁에 지금 주인이 없으니 얼른 돌아와서 왕좌에 앉으시오. 이제 그때 관습으로는 어떻게 되느냐면, 그 같은 왕자 중에서 먼저 와서 왕좌에 앉으면, 의자에 앉으면 그 왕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정통성이라는 것은 두 공자한테 똑같이 있으니까. 그러니까 규공자는 제2의 그 후궁의 아들이고, 소백공자는 제3의 후궁의 아들인데 똑같으니까. 그래서 이제 둘이 이제 그 이제 시합 아닌 시합을 하게 되는데, 이때 이제 포숙아는 거나라에서 소백공자를 모시고, 그 소백공자가 이제 그 말을 타고서는 이제 빨리 가려고, 가마를 타고 가면 늦으니까 마차에 타고 가면 늦습니다. 그러니까 말을 타고서는 이제 출발을 해요. 출발해서 오다가 숲을 옆을 딱 지나는데 관중이가 활 가지고서는 딱 대기하고 있는 겁니다.
그게 이렇게 거리로 따져서는 50보도 안 돼요. 이건 피할 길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포숙아가 소백공자한테 그럽니다. 꼼짝 마시오. 그러니까 소백공자가 딱 멈춰서 가만히 있어요. 안 움직이고. 그러니까 관중이가 이제 화살을 쐈어요. 쐈는데 이제 소백공자의 이 허리띠 묶은데 거기에 정통으로 맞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허리띠 묶은 데 맞았으니까 몸에는 아무 상처도 없는 거예요. 이게 묶은 뒤니까 두꺼우니까. 그러니까 이제 포숙아가 그래요. 공자, 말에서 떨어지시오. 그러면서 같이 이제 말에서 뛰어내려요. 뛰어내리면서 바로 그 소백공자의 머리를 땅에다 딱 대게 합니다. 이대로 꼼짝 마시오 하고서는. 그러니까 소백공자도 이제 얼른 알아들어요. 알아듣고서는 머리를 땅에 딱 대고 가만히 있어요. 죽은 것처럼. 그러니까 포숙아가 땅을 치면서 통곡을 합니다. 그러니까 수행원들도 다 땅에 내려서 땅을 치면서 같이 이제 통곡을 하는 거예요. 그 이제 관중이는 그것까지 딱 보고서는 철수를 합니다. 그 규공자 있는 데로, 노나라로. 그러니까 포숙아가 이제 딱 이렇게 보니까 관중이가 철수를 해요. 그러니까 그 소백공자한테 그럽니다. 공자, 여기서 종자 두 명만 데리고 옷을 얼른 갈아입고 임치성으로 달려가시오. 그러니까 소백공자도 딱 이제 알아들어요. 그러니까 얼른 이제 옷을 그 신하 옷하고 이제 바꿔 입어요. 바꿔 입고서는 바로 그냥 말 타고서는 임치성으로 출발합니다. 그러니까 포숙아는 그 신하가 이제 이 소백공자의 옷을 입었으니까 신하를 땅에다 딱 엎드리게 해놓고서는 계속 거기서 이제 울면서 제상을 차려가지고 거기 수행원들 전부 흰옷으로 갈아입게 하고, 그러고서는 이제 제를 지내는 겁니다. 이때 이제 규공자가 보낸 그 간첩들이 와서 이제 이렇게 보고 가요. 아, 아직 이게 울고 있구나. 확실히 죽은 거다. 하고서는 가서 이제 규공자한테 얘기를 하니까, 규공자는 이 노나라 이제 노장공하고 둘이 이제 입을 맞춰가지고 잔치를 열고, 예, 임치성으로 천천히 이제 오게 되죠. 그러니까 소백공자는 이미 이제 임치성에 들어가서 제환공으로 등극을 했고, 포숙아는 여기에서 제를 다 지낸 다음에 울면서 울면서 임치성으로 갑니다. 그러니까 그 인생은 연극이에요. 연극을 누가 얼만치 잘하느냐, 여기에 따라서 그 인생이 달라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요새도 그 이야기하잖아요. 인생은 연극이다.
그러니까 이 이제 포숙아가 그 와가지고서는 이제 그 제환공하고 제환공의 이제 그러니까 태사죠. 스승으로 이렇게 이제 계속 있었으니까 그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이제 대왕이 됐으니 그 저 규 공자는 그냥 놔두면 안 됩니다. 그리고 거기 스승으로 있는 관중과 소울이도 그냥 놔두면 안 되는데 그 처분을 저한테 맡겨주십시오. 이럽니다. 그러니까 제환공이 아, 그놈들은 당장 목을 쳐야 됩니다. 아, 이럽니다. 그러니까 포숙아가 그래요. 대왕, 그 규 공자하고 소울이는 목을 치더라도 관중이는 목을 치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아이, 이거 제환공이 아, 그놈은 나한테 활을 쏜 놈인데 더군다나 그 목을 10번은 쳐야 됩니다. <laughs> 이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포숙아가 그럽니다. 대왕이 요 제 나라를 다스리는데 만족을 한다면 나 하나로서 충분합니다. 그런데 전 주나라 전체를 포괄해서 그 다스리고자 한다면은 관중이 아니고는 안 됩니다. 누구도 할 수가 없습니다. 관중이는 할 수가 있습니다. 내가 보증합니다. 그래도 이제 그 제환공이는 안 됩니다. 그러면 감히 나한테 활을 쏜 놈입니다. 그 살려주면 안 됩니다. 아, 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포숙아가 7일 밤낮을 그 제환공의 침실 앞에 그 문 밖에 엎드려 가지고 울면서 사정을 합니다. 그러니까 그 제환공이 7일차 되는 날 그 포숙아한테 이제 그때는 이제 포숙아한테 슬며시 져줘요. 그러면 그 스승께서 그 세 명의 처분을 하십시오. 내가 스승한테 맡기겠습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요 시간에는 여기까지, 요 다음 이야기는 그 다음 시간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